안녕하세요. 포라이프 비즈니스를 재밌게 하고 있는 임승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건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생활체육의 에어로빅이라는 걸 시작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약 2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자격증은 국내 자격증부터 국외 자격증 그리고 국가 자격증이 있는데, 피트니스의 컨텐츠들이 다 외국에서 이제 넘어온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근막 마사지, 생활체육, 교원 자격증, 그다음에 줌바 댄스, 필록싱, 퍼스널 트레이너 자격증, 스포츠 펑크, 바레핏, 태보, 킥복싱, 피트니스 자격증, 그리고 피부 관리사 자격증, 그리고 스포츠 마사지사 자격증, 약 20개 정도 <laughs> 되는 것 같습니다. TV는 저희 팀에서 JTBC라는 방송에서 핫한 운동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나가서 많은 분들께 프로그램 소개와 함께 TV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국내 회사 중에 애터미나 휴앤컴퍼니인가 이런 네트워크 회사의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출시하는 그 시즌에 제가 운동 강사로서 강연을 좀 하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포츠 브랜드죠. 나이키나 아디다스 이 브랜드에서 주최하는 마라톤 대회나 어떤 프로그램이 런칭이 될 때 피트니스 디렉터로 활동을 했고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철학이 하나 있었는데요. 제가 퍼스널 트레이너를 지도하고 그룹 지도도 하면서 진짜 운동에 집중을 못하는 분들, 특히 갱년기 이후의 여성분들이나 컨디션이 안 좋은 분들도 저는 운동을 시켜야 되는 직업이었습니다. 저 자체가 건강기능식품을 좋아하면서 컨디션 관리를 하다 보니 제 회원들에게도 늘 저분의 컨디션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질문은 늘 제 직업의 숙제였습니다. 그러면서 포라이프라는 브랜드를 아마존에도 보게 되면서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궁금했는데, 마침 국내에 들어와 있는 네트워크 회사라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호기심이었고, 그렇게 돼서 알아보고 지금의 이 모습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다이어트 전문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건강한 다이어트란 운동만이 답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는 운동 강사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대로 된 영양 공급과 운동이 결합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많은 제품을 활용을 해봤지만 진짜 포라이프만큼 좋은 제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면역 다이어트 패키지가 있거든요. 그 패키지를 활용해서 실질적인 운동 방법과 도입해서 해독을 돕는 다이어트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해독에 최적화된 운동 방법과 저희 포라이프의 EGDX를 합해서 저만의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대한민국 다이어트에 관련된 모든 샵에 저만의 프로그램을 알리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프레지덴셜입니다. 네, 저는 너무 많지만 한 가지를 꼽는다라면 auto ship 제도인데요. 10% 할인해준다. 점수를 깎지 않는다. 세 번째, 날짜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제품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타 회사는 이렇게 auto ship 제도가 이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이 16만 원의 기적, 네, auto ship 제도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으십니까? 그 꿈을 포라이프 안에서 같이 이룹시다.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